안녕하세요. 하루에 3분, 3분 만에 중요한 스포츠 뉴스 정리해드립니다. 토트넘이 풀럼과의 경기에서 패배하며 4위 애스턴 빌라를 제치고 4위로 도약하는 데 실패했는데요. 또한 토트넘은 올 시즌 처음으로 리그에서 무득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여러분은 예상했던 결과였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고정 댓글에 있는 가족방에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의 뉴스 시작해볼까요? 오현규 셀틱의 골칫거리로 전락. 스코틀랜드 프로축구 셀틱의 스트라이커 오현규가 공식전 5경기 연속 결장했는데요. 셀틱은 17일 영국 글래스고의 셀틱파크에서 열린 2023-24 스코틀랜드 프리미엄십 30라운드 홈 경기에서 세인트 존스턴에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오현규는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으나 끝내 그라운드를 밟지 못해 리그 4경기 연속 결장했는데요. 마더웰과 27라운드에서 벤치에만 앉아있었던 오현규는 던디와 28라운드, 하트 오브 미들로디언과 29라운드에선 연거푸 출전 명단에서 빠졌습니다. 교체 명단에 들기만 했던 리빙스턴과의 스코티시 FA컵 8강까지 더하면 오현규는 이날까지 공식전 5경기 연속으로 브랜던 로저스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한 것인데요. 오현규는 올 초 끝난 2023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에 차출됐으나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으며 3경기 교체 출전에 그쳤습니다. 셀틱으로 복귀한 뒤로는 공식전 2경기 교체 출전에 그친 뒤 좀처럼 경기에 나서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황선홍 A대표팀 임시 감독 겸 23세 이하 대표팀 감독으로부터 외면받아 태극마크도 일단 반납했습니다. A대표팀의 3월 A매치 명단과 친선 대회인 서아시아 축구연맹 U23 챔피언십에 나서는 U23 대표팀 명단에서 모두 제외됐는데요. 오현규로서는 셀틱에서 하루빨리 그라운드로 복귀해 재기량을 되찾는 게 급선무로 보입니다. 케인 장기간 결장 우려. 바이에른 뮌헨 공격수 해리 케인이 골대와 부딪혀 발목 부상을 당해 당분간 휴식이 필요해졌습니다. 뮌헨은 16일 다름슈타트와의 2023-24 시즌 분데스리가 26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5대2 역전승을 거뒀는데 이날 승리로 뮌헨은 19승 3무 4패를 기록하면서 한 경기 덜 치른 선두 레버쿠젠에 이은 2위를 지켰습니다.
이 경기에서 후반 32분 무시알라의 슈팅이 골대에 맞고 흐르자 케인이 재차 집어넣기 위해 몸을 던져 다리를 뻗었는데 이때 발목 부근이 골대와 부딪혔습니다. 쓰러진 케인은 왼쪽 발목의 통증을 호소하며 교체를 요청했고 결국 텔이 들어갔는데요. 과한 승부욕이 불러온 안타까운 부상이었습니다. 뮌헨에게는 초비상인데요. 현재 분데스리가 우승도 쉽지 않은 데다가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대진도 험난합니다. 리그에서는 무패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선두 바이엘 레버쿠젠에 7점 뒤진 2위에 위치해 있는데 거기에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8강에서 아스널을 만나며 준결승에 오르더라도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시티 등 까다로운 팀을 상대해야 합니다. 물론 잉글랜드 대표팀도 날벼락인데요. 케인의 부상이 심각하지 않아야 할 텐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많은 스포츠 뉴스와 정보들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